본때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분의 최대의 장점은 hiding을 너무 잘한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활한곰돌이입니다. 자, 오늘 피드백 해드릴 분은요, KR 스나이퍼라는 닉네임을 쓰고 계신 분이고, 경쟁전 점수는 4496, 현재는 4250 이라고 합니다. 플레이 캐릭터는 메르시고요. 피드백 받고 싶은 분 써주셨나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 타이밍, 발키리 타이밍, 그 외 전체적인 부분, 구간, 랭커 구간 222에서도 다시 메르시를 써도 될까요? 라고 하셨는데, 랭커 구간이요? <laughs> 왜 마따기한테 이걸 보내! 자, 무튼 리플레이 영상을 보면서 한번 피드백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4496의 메르시. 여러분 거의 처음 아닙니까? 상대방도 메르시 나왔어. 봅시다. 기대 반 걱정 반.
공격력을 높여. 너 나 좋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는 근데 이거 화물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여기서 굳이 메르시가 이렇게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 왜냐면은 보통 하바나에서는 그 위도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상대방이 없기는 한데 이미 파악을 하셨으면 모르겠는데 파악이 안 된 상태일 거잖아요. 이 정도면 거의 초반이라서. 그러면 대부분 힐러는 그냥 여기 있어주는 게 더 좋거든요. 이쪽 옆쪽에 아니면 이쪽이나 위도우 케어할 거면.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한 건 난 조금 아쉬운 것 같은데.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무도 안 밀어서 그래서. <laughs> 그럼 인정할게요.
강호 계속 움직입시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여러분 이분 플레이를 보면은 여러분 많이 배우시면 좋은 게, 이분 되게 화려하질 않잖아요. 그쵸? 화려한 게 아니라 되게 딜각을 자기 모습을 노출을 안 시키고 최대한 그 hiding하면서 오브젝트를 이용해가지고 몸을 사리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이건 빼야겠다.
내게서 숨지 뭐. 공격력 증폭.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죽겠는데? <laughs> 이거 날라오는 거 봤을 텐데 알고 이걸 피한 거잖아요. 그냥 여기 있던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본인도 이거 이렇게 하고 생각했을걸? 아, 실수다. 이제 상대 픽을 알기 때문에 그냥 정면 나가도 돼요, 이거는. 근데 그래도 최대한 hiding은 하면서.
제가 보살펴드리죠. 영웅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렇지.
치유의 물결 가동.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렇지.
전투는 끝나지 않. 제가 돌봐드리죠. 아직 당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사냐요? 아, 이거 MC가 도와줬다. 나이스. 이거 여기 있는 거 알았잖아. 여기 있는 거 알았는데 계속 그대로 나가셨네. 어차피 본인도 아시겠지만 여기가 만약에 애쉬가 있으면 아군이 여기 계속 버티고 있는 한은 여기서 빠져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계속 있어서 여기서는 실수신 것 같아요. 그래, 잘한다. hiding을 잘한다. 아, 좋아요. 잘하고 있어.
어디가 공격력
그렇지. 죽겠다. 안 죽을라나.
영웅 일어나세요.
아, 이거 센스다. 이거 잘했다고 생각함. 수호천사를 이쪽과 끝까지 날아가, 보통이면 아마 날아갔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를 못하고 그냥 피하는 것처럼 무빙 치고 이쪽으로 나가다가 여기서 그냥 멈춰준 거? 그거는 되게 잘한 것 같은데?
영웅님 일어나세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건 뭐 그럴 수 있다고 치고. 너무 앞에 있었네. 이거 케어하러 왔다가. 근데 이거는 좀 실수 같아요. 왜냐하면은 발키리잖아요. 그럼 굉장히 길어서 요 앞에서 그냥 끊어줄 수 있지 않았나? 수호천사를? 근데 너무 앞으로 튀어나가가지고 그냥 노출돼 버렸네. 이거는 조금 고치시면 좋을 것 같은 느낌?
아,
이분은 거의 플레이가 실수가 많아. 실수가 순간순간.
반갑군요.
사람은 다 실수를 하니까요.
일어나세요.
2층 이거 근데 지금 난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아. 딜러들 여기 있잖아요. 여기랑 여기 있잖아요. 2층에서 딜러들 케어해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근데 너무 이쪽 오른쪽에 붙어있거나 떨어져 있는 것 같아서.
난 슈즈는 있다.
이거면 이렇게 된 거면 나 같으면 햄찌를 어차피 여기 화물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화물 1 받으라고 해놓고 어느 정도 채워놓은 다음에 이 앞에 붙어줬을 것 같거든요.
치유의 물결, 가동, 강화 중, 절 믿으세요.
바로 포지션 옮겨야죠. 아, 이분 무선 설정이구나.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앞라인 케어해주러 가는 거 좋고.
시작할게요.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그냥 이거 부활하지. 그럼 앞라인 이거 또 리스폰 꼴 수 있는데, 어차피 여기서 부활하고 이거 앞라인 꼬우면 화물 여기 어느 정도 여기 정도 밀 때까지 별로 타격 없거든요. 그럼 그동안 30초가 지나요. 그러면은 또 부활 생겨서 굳이 상관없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다. 화물을 아무도 안 미니까 앞으로 못 가는구나.
제가 왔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포지션은 예술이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설마 죽는 거 아니죠?
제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거 어디서 죽었냐? 이거 발키리 켰으면 바로 부활하러 가면 될 것 같은데. 간다. 위도. 아, 느렸어. 아까 전에 여기서 이거 터졌잖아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때 나 같으면 바로 발키리 쓰고 저거 살리러 갔을 것 같아요.
제가 곁에 있어요.
저쪽 디바 궁이 여기서 이렇게 날라온 걸 봤으니까 여기 있는 애가 죽었겠지. 그러면 그냥 발키리 바로 킨 다음에 가가지고 부활했으면은 한타 성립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좀 너무 조금 기다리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말씀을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부활하면 안 되고 죽을 것 같다. 무빙 잘 쳤고
계속 움직입시다.
조금 나이스 부활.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렇지. 바로 안 나가는 거 너무 좋고 위도 있는 거 아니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밀어. 제가 왔어요.
나이스 부활. 그렇지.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침착해. 그렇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가 곁에 있어요. 본때를 보여주세요.
이분의 최대의 장점은
영웅은 죽지 않아요.
hiding을 너무 잘한다. 근데 이분은 내가 피드백할 게 있다기보다는 잔실수를 내가 꼬집어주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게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저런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라기보다는 요게 좀 실수였던 것 같아요. 저게 좀 실수였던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의사가 필요한가요?
요거 조금 위험하긴 했어요. 바로 이거 뭐냐 오른쪽을 부활 누르고 봐가지고 혹시 몰랐습니다. 이거
가동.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잘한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감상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44층 메르시입니다 여러분. 내가 배울 게 많다 이거는. 이럴 때 자리야한테 공버프보단 얘 지금 에너지도 별로 없거든요. 히트스캔한테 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설마 아니지? 그렇지.
당신이 필요합니다.
왼쪽 2층인데.
공격력 적을
어! 이건 완벽한 실수. 굳이 들이댈 필요 없었는데. 여러분 44층도 인간입니다. 실수 많이 합니다 여러분. 방금 같은 거 굳이 안 가도 됐었는데 좀 위험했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런 건 그냥 아나한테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너무 위험하거든 왔다 갔다 거리는 거. 지금 포지션도 애매해져가지고.
공격력을 높여. 적이 절 공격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왔어요.
위험했다 방금.
전투는 끝나지 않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렇지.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네.
치료를 시작할게요.
hiding을 잘하긴 하는데 그것 때문에 사는 거지 되게 위험한 포지션인 적이 몇 번 있긴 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근데 이건 스타일 차이라서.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렇지.
치유의 물결, 가동. 제가 곁에 있어요.
발키리 이때 쓸 필요 있었을까 싶긴 합니다. 보면은 봐봐요.
올려드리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상대 발키리 빠졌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화물이 밀렸다 안 밀렸다 되게 천천히 밀리고 있는 상태예요. 거기다가 지금 얘 힐 밴이잖아. 그리고 여기서 여기 사거리가 메르시가 안 닿는 게 아니거든요. 닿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 케어하려고 발키리를 쓰는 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 근데 오랜만에 하신 티가 나요. 영상에서 플레이에서 딱 티가 나.
나의 강화 중.
이게 정면을 자꾸 나가버리시네. 이거 나갈 필요 없거든요. Hiding 잘하다가 자꾸 실수, 이런 실수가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냥 여기랑 여기만 이렇게 옮겨다니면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안 되면 여기서 여기 맥크리 여기 있으니까 뒤로 가가지고 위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자꾸 이쪽으로 통과해서 가버리니까 자꾸 좀 위험한 순간순간이 좀 많이 있네요.
적을 쫓아주세요. 영웅님,
이것도 위험했잖아. 방금 죽을 뻔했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어요.
방금도 슈점할 필요 없었고 슈점하려다가 실패했거든요. 이거 hiding 할 거면 난 발키리였으면 여기 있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정면에 hitscan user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어주면은 발키리 때문에 다 여기 닿거든요? 30m라서 포지션을 반대로 잡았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여기 화물 비비느라고 여기 계셔가지고 좀 아쉽네요.
곧 치료해드릴게요.
너무 다 맞았어. 근데 이분이 발키리 켰을 때 실수가 좀 많거든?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일반적인 플레이를 할 때는 hiding도 잘하고 각 잡는 게 포지션 잡는 게 좋은데 발키리 쓸 때마다 포지션이 좀 이상해지는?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받고 있어요.
요렇게 있을 때 여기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팀원이 있긴 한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발키리 켜야지. 그치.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머, 부활.
일어나세요.
죽겠다. 오, 안 죽었어. 오, 안 죽었어. 오.
좀 낫네요.
야, hiding 진짜 개 잘한다.
당신의
야, 메이 나이스.
함께합니다.
야, 이거 메이가 다 해줬다.
잘 맞는군요. 영웅 죽지 않아요.
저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밑으로 해서 살렸으면 될 것 같은데 과연 살릴까? 디바궁 끝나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렇게 살리는구나. 어? 여러분 44층도 인간이라고요!
점수 3대
아, 내가 이분 hiding 포지션 잡는 거는 좀 많이 배워야겠네요. 여러분이랑 같이 배울 수 있는 그런 리플레이 피드백인 것 같습니다. 이분은 문제점이 별로 없어요. 잔실수 줄이시고요. 그 다음에 힐 캐치 빨리 주는 거가 약간 당황하시는 게 가끔 보여가지고 조금 느릴 때가 가끔 있어서 그거랑 그냥 잔실수 줄이면 될 것 같아. 내가 뭐 볼 게 없어. 내가 44층 뭐하러 해. 이분은 진짜 hiding은 정말 배울만한 것 같아. 여러분들 이분 보고 hiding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잘한다. 아무튼 여기까지 피드백 해드렸고 저는 또 다음 피드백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유바.